오늘 영상에선 향후 엠씨유에 본격적으로 등장하게 될 다중우주, 즉 멀티버스에 대해 설명해볼까 하는데요. 먼저 앞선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개인적으론 He Who Remains 캉이 토니의 먼 후손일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가 사용하고 있는 오리지널 템패드가 손등에 착용하는 형태인 것이 토니의 시간여행 장치에서 그 모티브를 얻은 것이기 때문일 것이라고 예상했었죠. 한마디로 로키에서 언급됐던 것처럼 멀티버스에 존재하고 있던 캉의 변종들 모두가 멀티버스의 존재와 서로의 존재에 대해 인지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던 것이 토니의 유품이라고 할 수 있는 시간여행 장치를 발견했기 때문이었다는 것인데, 토니가 개발한 이 시간여행 장치는 quantum physics의 전문가였던 행크 핌의 연구를 바탕으로 개발한 것, 즉 양자영역을 통한 시간여행 장치였다는 점을 미뤄본다면 캉의 변종 모두가 멀티버스에 대해 발견하고 서로의 존재에 대해 인지할 수 있었던 것도 quantum physics에 기반한 것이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게다가 He Who Remains 캉의 체임버로 등장하는 시타델 또한 시간의 끝이라고 언급되었고,
Welcome to the Citadel at the end of time.
He Who Remains 캉이 직접 무기화하는 데 성공했다고 언급한 얼라이어스가 존재하는 공간 보이드 또한 시간의 끝이라고 언급되었다는 점,
Basically, the branch timeline isn't reset, it's transferred. To where? A void at the end of time.
심지어 He Who Remains 캉 또한 이 얼라이어스를 이용해 우리의 시간선을 분리한 덕분에 멀티버스의 전쟁을 끝낼 수 있었다라고 언급했다는 점,
Once I isolated our timeline, all I have to do is manage the flow of time and prevent any further branches.
즉 멀티버스의 기준이 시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는 점을 미루어 본다면 이 시간을 마음대로 여행하는 것을 가능케 했던 양자역학이 멀티버스와 큰 연관이 있다는 것을 유추해볼 수 있는 부분이었죠. 그리고 모비우스가 티브이에이에선 시간이 다르게 흐른다고 했고,
I don't know, it's hard to say. You know, time passes differently here in the T V A.
양자영역에서 탈출한 스캇 또한 이와 비슷한 내용을 언급했다는 점,
Time works differently in the quantum realm.
또 실제로 앤트맨 이 편엔 양자영역 속에 어떠한 도시가 존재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던 데다가 He Who Remains 캉 또한 본인이 과학자였다고 언급했다는 점을 미루어 본다면
Self lived on Earth in the thirty-first century. He was a scientist.
이 같은 도시가 양자영역을 발견하게 된 과학자 캉의 변종이 세운 티브이에이이고, 티브이에이는 이처럼 양자영역 속에 존재하기 때문에 그 시간이 다르게 흐른다는 것을 예상해 볼 수도 있었고요. 이 같은 내용을 모두 미루어 본다면 멀티버스에 존재하는 캉의 변종은 모두 해당 세계관에 존재하고 있던 토니의 변종이 양자역학을 기반으로 개발한 시간여행 장치를 이용해 양자영역을 통한 시간여행 방법을 깨달은 것이고, 이 과정에서 양자영역이 곧 멀티버스를 잇는 통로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지만, 캉의 변종 모두가 서로의 세상을 지배하기 위해 전쟁을 시작하자 캉의 변종들 중 얼라이어스의 존재를 가장 먼저 발견한 He Who Remains 캉이 양자영역과 자신의 세상을 잇는 지점에 얼라이어스를 배치, 그렇게 자신의 타임라인만을 분리해 관리하고 있었던 것이 아닐까 싶네요.
You're welcome.
따라서 이는 멀티버스란 것이 결국엔 양자역학을 이용한 시간여행의 연장선의 개념이라는 것인데, 그렇다면 과학보다 마법의 그 근간을 두고 있는 완다나 닥스, 아메리카 차베즈 등이 멀티버스를 오갈 수 있는 것은 또 어떠한 이유에선지가 중요한 부분이겠죠. 개인적으로 이는 앞서 토르가 과거 본래 마법과 과학은 하나로 취급되어 왔다는 식으로 언급했다는 점에 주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Your ancestors called it magic, and you call it science. Well, I come from a place where they're one and the same thing.
킹고가 토르의 어린 시절에 대해 언급하는 장면,
Speaking of Odin, Thor used to follow me around when he was a little kid. Now he's a famous Avenger and won't return my call.
길가메시가 오딘과 라우페이의 전투가 있었던 톤스버그에 대해 언급하는 장면,
Odin taught me as a thank you after we helped defeat Laufey's army in Tonsberg.
에이적 또한 수백만 년간 아리셴의 명령에 따라왔다고 언급하는 장면에 미루어 본다면
I have followed Arishem for millions of years, and I have never doubted him.
이터널스는 아스가르드가 생기기 이전부터 존재해왔다는 것을 알 수 있었기 때문에 토르가 말한 마법과 과학이 하나라고 불렸다는 개념 또한 마법과 과학을 모두 사용하는 이터널스를 창조한 셀레스티얼로부터 전해진 개념일 수도 있다는 것을 유추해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이머전스를 위해 우주 곳곳으로 파견된 이터널스는 셀레스티얼로부터 cosmic 에너지를 기반으로 한 여러 특징을 부여받았고, 이들 중 과학을 기반으로 한 특징을 부여받은 이터널스가 파견된 곳엔 과학을 기반으로 한 문명이 발달, 마법을 기반으로 한 특징을 부여받은 이터널스가 파견된 곳엔 마법을 기반으로 한 문명이 발달, 그리고 지구처럼 과학과 마법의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는 이터널스가 파견된 행성엔 아이언맨이나 닥스처럼 과학과 마법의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는 문명이 탄생하게 된 것으로, 과학과 마법은 그 표현 방식만이 다를 뿐 결과적으로는 그 뿌리가 모두 셀레스티얼의 cosmic 에너지로부터 파생된 것이기 때문에 마법을 이용해 멀티버스를 오갈 수 있는 것도 결과적으로는 과학에서 설명하고 있는 양자역학의 원리를 마법적인 측면으로 재해석한 것이 아닐까 싶네요. 또 실제로 과학으로 표현한 멀티버스, 즉 제목부터 양자역학을 주제로 하고 있는 앤트맨 삼 편엔 정복자 캉의 등장이 확정된 것처럼 제목부터 광기의 멀티버스, 즉 마법을 주제로 하는 멀티버스의 이야기가 등장할 것으로 보이는 닥스 이 편에도 타락한 닥스의 등장이 확정되어 두 작품이 과학과 마법을 바탕으로 대칭 구조를 이루고 있다는 점에서도 엠씨유에서 묘사하고 있는 멀티버스는 이러한 양자영역을 통한 상대적인 시간의 흐름을 과학과 마법의 관점에서 각각 풀어낸 결과물인 것이고, 이는 결과적으로 인류를 비롯한 온 우주의 지적 생명체에게 이터널스를 통해 그 문명을 전파한 셀레스티얼로부터 탄생한 개념이라는 식으로 묘사될 가능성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참고로 앞서 티브이에이 내부에선 마법은 물론이고 인피니티 스톤마저 그 어떠한 힘도 발휘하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었지만 앞서 What If에선 다른 멀티버스의 인피니티 스톤이 또 다른 멀티버스에선 멀쩡히 그 힘을 발휘했던 것을 보면 이는 티브이에이가 존재하는 공간, 즉 양자 영역이 그 어떠한 멀티버스에도 속하지 않는 통로와 같은 공간이기 때문에 인피니티 스톤이 그 어떠한 힘도 발휘하지 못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마법 또한 cosmic 에너지를 바탕으로 하는 셀레스티얼의 힘을 기원으로 하기 때문에 그 어떠한 멀티버스에도 속하지 않는 양자 영역 내에선 발동하지 않았던 것을 유추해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었나 싶네요. 게다가 엠씨유에는 이터니티, 엔트로피, 인피니티, 데스가 인피니티 스톤을 창조한 절대적인 존재로 알려져 있지만 원작 코믹스에선 마블 최초의 유니버스이자 마블 유니버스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첫 번째 창공이 창조한 셀레스티얼들이 첫 번째 창공에게 반기를 들었고, 그렇게 자신이 창조한 셀레스티얼들과의 전쟁에서 패배한 첫 번째 창공이 여러 조각으로 나뉘게 되면서 탄생한 것이 인피니티나 이터니티 같은 멀티버스였다는 점, 즉 셀레스티얼이 멀티버스 그 자체이자 인피니티 스톤을 창조한 존재들보다 상위의 존재로 등장한다는 점을 미루어 본다면 향후 셀레스티얼은 인피니티 스톤은 물론이고 멀티버스의 영향도 받지 않을 것을 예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인피니티 스톤의 영향을 받지 않는 티브이에이를 거점으로 삼고 있는 정복자 캉과 더불어
Oh, we actually got a lot of those. Yeah, some of the guys use them as paperweights.
페이즈 포 이후에 엠씨유에 등장할 빌런들은 또 얼마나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벌써부터 정말 많은 기대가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